자, 여러분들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삼월 이십팔일 날, 어, 여러분들이 이 학년 올라오셔서 처음으로 이제 모의고사를 보는 날이에요. 음, 삼월 이십팔일 날 시험 보는 이 한국사는 시험 범위가 처음부터 끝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선사시대부터 우리 현대사, 통일 부분까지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진도 나가는 부분이 일제강점기잖아요. 어, <laughs> 일제강점기에서 우리 통일까지는 우리가 올해 일 년 동안 배워야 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년 동안 배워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아직은 멀었다. 그런데 이거를 또 손 놓고 있자니 좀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뭐 양질의 강의는 아니겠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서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풀어보셨지만 우리 수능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어, 특히나 한국사는 요령입니다, 여러분. 요령. 그래서 어떤 키워드가 나오면 답은 이거다. 이런 식으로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짧은 시간에 좀 많이 맞을 수 있는 그런 좀 요령을 알려드릴 거고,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정시 파이터 친구들, 한국사에 많은 시간 들이지 마시고, 어, 그 요령을 좀 파악하셔서, 어, 좀 높은 점수 가져가실 수 있었으면 합니다. 음, 여러분들 그 눈치 채신 친구들도 있겠지만 우리 수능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옳지 않은 것을 찾아보라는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 살펴보면 다 옳은 것들을 찾아보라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일 번부터 보면은 뭐 옳은 거, 이 번 옳은 거, 옳은 거, 적절한 거, 옳은 거, 옳은 거, 적절한 거, 옳은 거, 옳은 거, 옳은 거, 옳은 거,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옳은 것을 찾으라고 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라고 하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막 문제를 뭐 애매하게 막 이렇게 꼬아서 내는 문제는 전혀 없다. 그래서 특정 그 시대에 맞는 또는 그 인물에 맞는 키워드들을 던져주고 그 키워드에 맞는 정답을 찾아내시면 되겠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되겠네요. 자, 먼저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보통 이제 선사시대사가 시험에 나와요. 선사시대사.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시대의 생활 모습으로 옳은 것은, 자, 이 주먹도끼는 어떤 용도로 사용했나요? 주먹도끼라고 하는 핵심 키워드가 나왔네요. 사냥을 하거나 짐승의 가죽을 벗기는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했어요. 자, 또 뗀석기라고 하는 키워드가 나왔네요.
자, 그럼 이 시기는 여러분들 구석기라고 할 수가 있죠. 구석기 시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구석기 시대와 관련된 키워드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석기 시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항상 이 선사시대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인류가 어, 좀 가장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의식주가 갖춰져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의는 빼고요. 식부터 보도록 할게요. 먹을 거. 자, 이 구석기 시대 때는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서 음, 여러분들 뭐 수렵, 뭐 사냥을 한다든지 어로 물고기를 잡는다든지 아니면 이제 과일 같은 거를 이제 따서 먹는 채집 등을 통해서 먹을 것을 찾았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인간들이 모여가지고 한 지역에 이제 머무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뭐래? 뭐 사냥하고 물고기 잡아먹고 그리고 과일 같은 거 따서 먹고. 근데 우리 학교 화정동이잖아요. 그래서 이 화정동에서 아이들이 막 이렇게 몰려서 사는 거야. 근데 우리가 자원은 유한하잖아. 그래서 한 곳에 머물고 있다가 먹을 것이 떨어지면은 옆 동네로 이동을 하는 거죠. 뭐 쌍촌동으로 이동하든지 뭐 치평동으로 이동하든지 아니면은 뭐, 뭐 농성동으로 이동하든지 아니면 주월동으로 이동하든지. 그래서 먹을 것이 떨어질 때까지 있다가 먹을 것이 떨어지면은 다른 데로 이동하는 거야. 즉 이동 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들. 어차피 음, 길면 이 주, 어, 그리고 뭐 짧으면은 뭐 오 주에서, 아, 그 짧으면은 뭐 오 일에서 육 일. 즉 거기서 머물고 있다가 먹을 것이 떨어지면 다른 데로 이동해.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음, 한 곳에서 뭐 잠을 자고 뭐 추위를 피하고 그럴 땐 집이 필요하잖아요. 주. 그런데 어차피 이 주 뒤면 버릴 거야. 그러니까 집을 예쁘게 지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 시대 때 이제 주거 형태를 보면은 뭐 동굴이라든지 바위 그늘이라든지 아니면은 막 지은 집, 막집에서 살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리고 이 시기 때 사용했던 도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 도구 같은 경우에는 가장 대표적인 게 뗀석기예요. 뗀석기. 뗀석기는 거대한 돌에서 말 그대로 그냥 떼어낸 거야. 떼어낸 거. 그리고 이 떼어낸 돌을 아무런 가공도 없이 그냥 날카로운 부분을 날로 쓰는 거예요. 우린 그것을 뗀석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뗀석기 중에 가장 대표적인 유물이 주먹도끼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키워드들을 봐서 여러분들이 구석기 시대 때 나오는 것들, 뭐 이동생활이라든지 주거 형태라든지 가장 대표적인 도구 뗀석기, 주먹도끼를 통해서 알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답 몇 번입니다? 그렇죠. 답은 오 번. 주로 동굴이나 바위 그늘에서 생활하였다가 답이 될 수가 있겠네요. 자, 서원에서 제사를 지냈다. 여러분들 뭐 조선입니다. 조선. 음, 서원은 교육기관이자 제사를 하는 기관이죠. 비파용 동검 청동기 시대라고 할 수가 있죠. 여기서 동, 이 청동이란 뜻이야. 자, 영고는 여러분 따라해볼게요. 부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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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여의 제천 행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철제 농기구를 만들어 사용했다. 앞으로 여러분 선사시대에서 철제 농기구를 만들어 사용하였다, 뭐 철제 무기를 사용했다, 이러한 선택지가 나오면 그냥 지우고 시작하세요. 절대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어. 지금도 여러분 철기를 사용하고 철제 농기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철기 시대는 굉장히 현재까지도, 현재까지도 진행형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선사시대사에서 철제 농기구를 뭐 만들어 사용했다, 이거는 무조건 지우고 시작해. 그럼 확률은 사분의 일이잖아. 그쵸? 자, 그래서 답은 오 번 동굴이나 바위 그늘에서 생활하였다. 이게 답이 되겠네요. 자, 밑줄친 정변에서 이 번 밑줄친 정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새로운 나라를 꿈꾼 그들, 음, 천팔백팔십사 년 그들이 정변을 선택한 이유 이 번 전시에서 확인해 보세요. 뭐 북촌, 이 북촌이라고 하는 건 이제 서울에 이제 양반 자제들이 살던 아주 이제 부유한 그 동네를 의미합니다. 피로 물든 우정총국, 아, 이게 핵심 키워드가 되겠네요. 우정총국, 그리고 삼일천하, 조선에 드리운, 드리워진 청의 그림자. 일단 이거는 팔십사 년 우정총국 삼일천하라고 하는 핵심 키워드들을 통해서 이 시대가 갑신정변이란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갑신정변. 자, 그럼 갑신정변과 관련된 설명을 좀 잠깐 해보도록 할게요. 갑신정변. 먼저 이 갑신정변을 하려면 여러분들 어디부터로 봐야 되느냐, 이제 흥선대원군부터 살펴봐야 됩니다. 에? 선생님 뭐 갑신정변 하는데 흥선대원군까지 설명을 하나요? 자, 이 흥선대원군이 집권했던 시기는 천팔백육십삼 년이에요. 그리고 천팔백칠십삼 년까지 딱 십 년 권력을 잡습니다. 근데 이 흥선대원군은 여러분 사람 이름이 아닌 거는 알고 계실 거예요. 이 대원군 자체가 왕의 아버지를 의미하는 용어가 되겠습니다. 왕의 아버지. 그러니까 어떤 왕이 있었는데 그 왕이 뭔가 좀 사정이 생겨가지고 일을 못하는 거야. 그래서 왕, 그 왕의 아버지가 대신 정치를 해주는 시기. 우리는 이 시기를, 이 시기를 흥선대원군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이 흥선대원군이 주권하고 있을 때 왕은 누구냐? 고종입니다, 여러분. 고종. 고종이에요. 이 고종은 천팔백육십삼 년에 왕이 되어서 나중에 일제에 의해서 강제 퇴위됐던 천구백칠 년까지 이제, 어, 임금을 하게 되죠. 자, 이제 고종이 즉 왕에 올랐던 것은 천팔백육십삼 년인데 문제는 고종이 이 당시 나이가 열두 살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열두 살이면은, 음, 초등학교 오 학년이네요. 오 학년. 어, 나이가 너무 어려요. 그래서 이 나이가 너무 어린 이제 고종 대신해가지고 아버지가 이제 정치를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린 이 시대를 흥선대원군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흥선대원군의 이제 대외 정책을 뭐 설명해 봐라. 그럼 여러분들은 통상수교 거부 정책이라고 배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뭐 병인 박해, 그리고 뭐 제너럴 셔먼호 사건, 병인 양요, 오페르트 도굴 사건, 신미 양요, 그 다음에 척화비 건립, 이게 모두 다 흥선대원군 때 통상수교 거부 정책과 관련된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흥선대원군이 이제 천팔백육십삼 년부터 천팔백칠십삼 년까지만 권력을 잡는다 그랬잖아요. 그럼 선생님 왜 흥선대원군 딱 십 년만 잡고 권력을 이렇게 놓게 되나요? 아따, 아까 고종이 어렸기 때문에 흥선대원군이 왕이 된 거잖아. 즉 십 년 뒤면 고종도 스물두 살, 즉 성인이 됐네요. 이제 성인이 됐으니까 언제까지 아버지가 해줄 거예요. 그래서 고종이 직접 정치를 하게 되니 우리는 이제 흥선대원군이 물러나고 이때부터를 고종의 친정기라고 이야기를 해요. 친정기는 무슨 뜻이냐? 고종이 친히 직접 정치를 주도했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웃기게 좀 설명을 하면은 이 고종이 굉장히 우유부단했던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들을 많이 믿고 의지하는 그런 좀 유약한 모습을 보였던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고종은 어렸을 때는 아버지한테 이제 많이 기댔다면 성인이 되었을 때는 그의 아내, 이제 훗날 명성황후로 불렸던 이 여성에게 많이 의지했던 것 같습니다. 부인이에요. 근데 이 명성황후의 이름이 민자영이거든. 민씨야. 그래서 이 명성황후는 이제 자신의 어떤 친인척들을 많이 이제 정계에다 진출을 시키게 되고, 그래서 구축된 정권을 우리는 민씨 정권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어찌됐든 이제 고종이 이제 직접 정치를 하는데 이제 명성황후에 많이 의지한다 그랬었어. 그래서 이제 고종은 아버지 때의 통상 수교 거부 정책을 버리고 이제는 우리도 서구의 선진 문물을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해서 개항을 하게 됩니다. 항구를 열었다. 개가 열 개자야. 오픈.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자 불평등 조약인 무엇을 체결하게 되니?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게 되죠. 근데 요즘에는 이제 강화도 조약이라고 문제가 안 나오고요. 여러분들 조일 수호 조규라고 하는 용어로 시험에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많은 친구들이 어, 강화도 조약인 건 알겠어, 이 문제가. 근데 보기가 조일 수호 조규야. 그래가지고 많이 틀리는 <laughs> 경우가 있었는데 강화도 조약과 조일 수호 조규는 같은 의미란 걸 반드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강화도 조약은 뭐 네 가지의 중요한 내용들이 있죠. 조선은 자주국이다. 청나라의 간섭을 배제하기 위해서. 그리고 어디와 어디 어디를 개항한다. 부산, 원산, 인천을 개항한다.
그 다음에 해안 측량권을 뭐 인정한다, 허가한다. 그 다음에 영사재판권, 치외법권을 허용한다. 즉 일본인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죄를 저지르더라도 한국법으로 처벌할 수 없다. 이게 바로 치외법권, 영사재판권의 내용이죠. 자, 그런데 이제 강화도 조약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부산, 원산, 인천을 이제 개항했어. 그럼 여기로 이제 뭐가 들어올까요? 서구 문물들이 들어오게 될 겁니다. 오케이? <laughs> 그죠? 여기가 잘 따라오고 있죠? 졸린 거 아니죠? 네, 좋습니다. 네, 얘들아, 제가 이제 그 임용고시 준비하면서 교육학이라고 하는 용어를 배우잖아요. 이 교육학에서 이제 어떤 내용을 배우냐면, 음, 우리의 감각기관 배우지 마세요. 적지 마시고. 그러니까 눈, 귀, 뭐, 그 다음에 뭐 코, 이런 걸로 우리가 어떤 외부의 어떤 그런 자극들을 인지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막 말하고 있는 거, 이거는 이제 귀로 듣고, 그 다음에 제가 막 쓰는 거, 이제 뭐 눈으로 이제 보죠. 뭐 코는 이제 <laughs> 그래서 사용할 수 없죠. <laughs> 어, 뭐 냄새만 사용 없잖아요. <laughs> 그죠, 그죠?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이 강의를 눈과 귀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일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여러분들이 듣고 흘릴 수도 있지만, 이거를 여러분들이 주의 집중해가지고 이거를 어디까지 끌어들일 수 있느냐? 단기 기억으로 끌어들일 수 있어요. 어, 맞아. 강화도 조약이란 게 아까 있었다고 조지현 쌤이 설명했었어. 부산, 원산, 인천을 개항했다고 했었어. 이렇게 해갖고 그거를 잠깐 동안 이렇게 인지를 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듣고 흘릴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주의 집중을 통해서 단기 기억까지 갈 수 있는 거야. 근데 이 단기 기억에서 머무르면 여러분 며칠 못 갑니다. 아니 며칠이 아니라 단 몇 분 만에 잊어버려요. 그래서 이거를 장기 기억까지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정말 고도의 집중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뭐 외우고 뭐 이렇게 하는 행위들을 통해서 장기 기억까지 넘어갈 수 있는 거야. 선생님, 이 말을 왜 갑자기 왜 하시나요? 자, 우리가 서구 문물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부산과 원산과 인천 여기를 개항을 했어. 근데 그냥 듣고 넘겨버리면 이게 우리 것이 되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주의 집중을 통해서 단기 기억, 그리고 더 주의 집중을 해서 장기 기억까지 가야 된다는 소리야. 무슨 말이냐? 이 부산, 원산, 인천에 들어왔던 이 서구 문물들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수용해서, 그러니까 전문적인 기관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수용을 해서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이걸 체화시킨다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우린 그런 정책들을 개화 정책, 다른 말로 근대화 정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구의 선진 문물을 받아들여서 우리의 것으로 만드는, 우리의 실정에 맞게 바꾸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되니 우린 그것을 개화, 열개, 꽃화, 이렇게 꽃이 이렇게 열리는 것처럼 우리도 뭔가 근대화를 통해서 조선의 발전을 이끌자라고 했던 것을 우리는 개화 정책이라고 할 겁니다. 그리고 이 개화 정책을 전문적으로 이게 맡을 수 있는 그런 기관이 필요하겠죠. 우린 그 기관을 통리기무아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통리기무아문. 이 통리기무아문이 중심이 되어서 개화 정책을 추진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맨 땅에 헤딩할 수가 없죠. 우리 어떻게 하는지 모르잖아. 서구 문물이 어떻게 발전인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 견학을 보내는 거야. 보고 배워와라. 그래서 우리 가까운 나라, 뭐 근대화에 성공했던 나라, 청나라와 일본 있잖아요. 그래서 청나라, 일본에 보내는 거야. 야, 쟤네들 어떻게 하는지 좀 보고 배워와라. 그래서 이 청나라에 누구를 파견하더라? 영선사를 파견하는 거야. 그리고 일본에는 누구를 파견하는 거야? 어? 공식적으로 파견된 애들을 우리는 수신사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좀 몰래 파견된 애들을 조사시찰단이라고 한다 그랬지? 그리고 뭐 어떤 견학의 개념은 아니지만 우리 나중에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체결했었을 때 거기에 답방 형식으로 또 보빙사를 파견하게 되잖아요. 그쵸? 오케이? 그래갖고 이렇게 다른 나라에 사절단을 파견하는 거야. 보고 배워와라. 어떻게 하는지 좀, 어, 우리도 좀 보고 배워보자. 오케이? 하고 얘네들이 열심히 배워와가지고 우리 국내에 이제 알려주게 되는 거야. 이걸 바탕으로 근대화 정책을 추진하겠죠. 제일 먼저 급한 건 여러분 군대예요. 군사 제도를 개편합니다. 조선은 이전에 오군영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오군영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어떤 다섯 개의 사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다섯 개의 어떤 부대가 있었다고 보자. 그리고 뭐 훈련도감, 어영청, 총융청, 수어청, 금위영이라고 하는 다섯 개의 부대가 있었는데 너무 오래됐어. 어, 너무 오래됐고 이 오군영 체제가 이제 만들어진 것이 이제 숙종 때 아마 완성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선조 때 훈련도감이 만들어져가지고 숙종 때 이제 금위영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오군영 체제가 완비가 되었는데 세상에 숙종 때 언제요? 여러분들 그 환국이 있었을 때입니다. 너무 오래된 체제죠. 그래서 이러한 체제를 아유 너무 옛날 거다. 그래서 두 개로 줄여. 이영, 무위영과 장어영 이 두 개로 줄이고요. 신식군대로 별기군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별기군. 오케이? 이렇게 군제 개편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근대 시설을 만듭니다. 근대 신설을 만들어요. 그래서 박문국. 박문국은 문자를 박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종이에다 문자를 박는다. 이게 신문 만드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우리나라 최초의 신문인 한성순보를 만들게 되죠.
이거 이외에도 기기창, 무기 공장이야. 아까 전에 여러분들 영선사 김윤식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청나라에 가서 기기국이라고 하는 무기 공장을 답방하고 그걸 보고 이제 배워온 거야. 자, 그 다음에 전환국. 전환국은 화폐를 찍어내는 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지면 한국은행에 해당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우정국. 우정국은 우편 업무를 담당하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해서 근대 시설을 만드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근대화 정책, 개화 정책을 추진하는데 여러분들 이 개화 정책을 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개화 정책. 아, 돈이 필요하죠, 여러분들. 돈. 근데 이 돈을 아, 조상님이 내려줘요? 아니죠. 결국에는 백성들 호주머니 속에 나옵니다. 즉, 세금으로 걷어야 돼. 그래서 백성들이 세금을 많이 내게 됩니다. 돈이 많이 들죠, 아무래도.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국민들한테 세금을 걷어가요. 그리고 개화 정책을 홍보할 때도 다 국민들을 위한 거라고 홍보를 할 겁니다. 근데 국민들의 삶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세금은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서 설명하진 않았지만 일본이 그 당시 많은 양의 쌀을 막 가져가요. 일본 자국 내 자본주의가 발달하게 되면서 많은 양의 쌀이 필요하니까 그걸 한국에서 가져갑니다. 근데 쌀을 너무 많이 갖고 가니까 우리나라에 먹을 쌀이 부족해지게 되고, 그러니까 쌀값이 올라가고 있어요. 자, 세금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삶 힘들어지고 있어요. 쌀값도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세상에 우리를 위한다고 라고 하는데 지금 정리해고를 하고 있네. 아니, 우리 국민들을 위한 거라고 하는데 국민들의 삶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케이? 좋아요. 이 상태를 기억해 두시고, 자, 그럼 이러한 개화 정책을 보는 사람들, 당연히 좋게 보지 않은 사람들이 등장할 겁니다. 즉, 이 개화 정책에 반대하는 세력들이 있을 것이고요. 아니야, 괜찮아. 찬성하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우린 찬성하는 친구들을 개화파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개화파도 속도에 따라서 이 상태를 유지하자 온건 개화파, 그리고 아니다, 너무 느리다, 좀 급해야 된다, 그래서 그 속도를 좀 빨리 해야 된다, 급진 개화파로 나뉘게 됩니다. 자, 반대하는 세력들 중에서도 양반 유생, 양반 유생들. 왜? 지금까지 우리가 지키고 있었던 성리학적 질서가 무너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개화 정책이 달갑지가 않겠죠. 그리고 또 어떤 애들이 있을까? 도시 하층민들.
도시에서 이제 밥 벌고 이제 먹고 사는 뭐 일용직 근로자라든지 아니면 구식군인들, 일반 백성들은 여기에 반대하겠죠. 왜? 점점 우리의 삶이 어려워지게 되니까. 그래서 도시화층 및 구식군인들이 일으켰던 사건이 있어요. 아니, 우리를 위한 거라고 하는데 삶이 더 어려워지네. 임오군란으로 나타나는 거고요. 양반 유생들 같은 경우에는 위정척사 운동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천팔백육십 년대 통상 반대 운동, 천팔백칠십 년대 개항 반대 운동, 천팔백팔십 년대 개화 반대 운동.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뭐 기정진, 뭐 그다음에 이항로, 최익현, 이만손, 그리고 이만손 같은 경우는 영남만인소 이런 걸 통해서 개화 정책을 반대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될 겁니다. 그러면 선생님, 우리 지금 급진개화파 갑신정변 보고 있잖아요. 그럼 거기는 어디와 관련된 겁니까? 여기와 관련된 거예요. 여기와 관련된 거야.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잠깐만, 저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만 끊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또, 어, 이게 또 묘미죠. 자, 여기까지 기억해 두고 계시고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네, 제가 어디 좀 갔다 와야 됩니다. 잠시만 갔다 올게요.